7번 가와 나 지역의 높이차는 플랜트 박스를 사용하여 식재 처리하시오. 대상지 내에 유도, 녹음, 경관, 소나무 군식 또 수목보호대 추가란 말이 있는지 찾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조금 전에 아껴뒀던 램프 구간 설명드릴게요. 램프 구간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아파트 입구 또는 관공서 가시면은 한쪽은 계단으로 돼 있고 한쪽으로는 유모차 또는 휠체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경사로가 있어요. 자, 그 부분을 보고 우리가 램프 구간이라 그래요. 자, 여기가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현재 바닥에 0,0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은 경사로를 따라 올라가서 여기 꺾는 부분이 있어요. 꺾는 부분. 커브 지역, 수평 지역이 있죠. 수평 지역이 있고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죠. 예, 그렇게 수평 지역을 보고 참이라고 합니다. 여기 부분은 멈춘 부분은 수평 지역이에요. 수평 지역. 그러면 위에서 봤을 때 여기 동그랗게 그리신 부분이 있죠. 자, 제가 빗금을 친 부분, 여기 빗금을 친 부분은 그러면 여기가 지금 0,0에 해당되는 낮은 지역이고 여기가 지금 높은 지역에 해당이 되죠. 그러면 출발 지점은 낮은 지역은 여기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선을 이렇게 그어주세요. 어떤 문제는 이 선이 그어져 있는데 어떤 문제는 선이 안 그어져 있어. 이 선을 그어줘야 돼요. 그러면 우리 계단의 출발 지점 여기 점을 찍고 up이라고 썼잖아요. 그러면 램프 구간도 똑같이 점을 찍어요. 대신 이제 화살표로 올라가는데 1점 세선으로 가다가 점 한번 찍고 자기 동그랗게 돼 있으니까 한번 휘어주고, 그럼 여기가 지금 0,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현재 1m 올라온 시점이에요. 1점 세선으로 뭐 세모를 그리던 화살표를 그냥 하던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럼 이 부분을 모르겠어요.
우선 시설물부터 먼저 볼게요. 선생님 시간이 많이 걸리면 얘를 꼭 3개 안 그려도 돼요. 2개만 그리셔요. 그 다음에 여기 2m 공간 안에 제 지금 여기 2m예요. 2m예요. 자, 그러면 여기 1m 공간이에요. 그죠? 지금 그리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1m 공간 안. 자, 이 지점은 높이의 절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점의 높이는 얼마냐? 플러스 0.5에 해당이 돼요. 이해되시죠?
여기 항상 절반. 자, 그러면 여기 지점이 여기 땅이 플러스 0.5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0이고 여기가 지금 여기 선으로 해서 0.5면 여기서부터 절반 길이, 여기 2분의 1 지점, 2분의 1 지점 여기 높이는 얼마일까요? 여기는 0, 여기는 0.5, 여기는 절반이기 때문에 예, 0.25에 해당이 되죠. 예, 그 높이가 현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가 0.5, 여기는 0, 그럼 여기 절반이 요 지점은 높이는 현재 예, 0.25에 해당이 돼요. 그러면 지금 여기 선이 지나간 요 지점은 0.5보다는 높고 0.25보다는 낮겠죠. 높이가. 즉 여기가 지금 0.5, 여기가 1, 여기가 절반인 지점. 자, 요 지점의 높이는 0.5보다는 높고 1보다는 낮죠. 예, 그래서 여기 지점의 높이는 플러스 0.75. 그래서 단면도 선은 0.75보다는 높고 1보다는 낮다 이거예요. 그래서 0.8로 그리던 0.9로 그리던 상관이 없어요. 아무튼 0.75보다는 높고 1보다는 낮게 그리시면 돼요, 높이를. 그래서 오늘 시간엔 제가 정해드릴게요. 여기가, 예. 그 다음에 여기 지점 이제 갈게요. 여기 지점, 예, 여기 지점. 여기 지점은 조금 전에 제가 0.9로 해드렸어요. 0.9. 자, 0.9 지점의 표시 0.9. 그럼 여기서부터 0.9 높이가 있겠죠. 자, 그 점만 찍어주세요. 0.9 높이의 점만. 아니면 본인이 표시하시기를 예, 대충 연하게 이렇게 딱 표시를 해요. 그 다음에 자를 대고 0.9 지점에 맞춰요. 그러면 맞춘 지점에서 자, 옆으로 왼편으로 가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 지점은 지금 1.0이에요. 1.0. 그래서 여기를 살짝 올려서 이제 올라왔어요. 쭉 올라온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물 있는 데 있어요. 물, 도섭지. 자, 도섭지 있는 부분을 쭉 찾습니다. 쭉 내려와서 아니요, 선생님.
아니,
단면도 선 지나간 것만 보셔요. 예.
선생님, 벤치를 여기다 두면 안 되죠. 여기 녹지대 있는 데로 가야죠.